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TV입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. 매물대가 보여지는 테슬라 일봉 차트 체크해 보겠습니다. 자, 일봉 차트 보시면 자, 예전에 크게 갭 하락이 한번 나왔을 때 이렇게 빈 갭이 만들어졌죠. 자, 추후에 이 빈 갭을 채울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, 최근 이렇게 채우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. 자, 이제 빈 갭을 다 채웠으니 이쪽에 매물대를 쌓으면서 위쪽으로 이 저항 라인을 돌파하려고 시도를 할 것입니다. 자, 단기간 내에 이 저항 라인이 돌파가 되지 않는다면 갭 하단 기준으로 요 밑으로 눌림이 이렇게 발생할 수 있고요. 눌림 후에 다시 rebounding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. 자, 추후에 위쪽 이 상단을 또 빨리 돌파해서 이 저항 라인을 뚫게 되면 자, 위쪽으로 저항 라인 위에 올라서서 안착이 되는지가 중요하며 자, 안착이 됐을 시 약간 소강 상태가 보이거나 자, 추가적인 투심이 증가가 된다면 위쪽으로의 이 강승 저항 라인 돌파 시도를 하려고 할 것입니다. 자, 추후 단기적 움직임은 요 하단이 지지가 되는지 아니면 요 위쪽 저항 라인이 돌파가 되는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PNF 차트를 보시면 오른쪽에 아직 파란색 막대가 새롭게 등장이 되지 않고 있죠. 자, 그러면 추후에 자, 위쪽으로 아직도 상승 여력이 더 강하다 이렇게 보시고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추후에 이 저항 라인을 뚫기 전까지 자, 여기서 저항을 좀 크게 받을 수 있습니다. 만약에 현재의 볼륨으로 이 볼륨 그대로 이 위쪽으로 뚫고 올라간다면 조금 더 추가적인 강한 상승 볼 수 있겠고요. 자, 만약에 이 저항에 막혀가지고 오른쪽에 새롭게 파란 막대가 생성이 된다면 자, 이후에 다시 빨간 막대가 생성이 될 때 그 타이밍에 큰 볼륨이 또 나올 수 있으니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듯 싶네요. 자, 전환도도 이전과 동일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. 자, 주봉을 잠시 보면 지금 크게 보면 추세 라인이 이렇게 두 라인이 보이시죠? 자, 위쪽에 이 저항 라인과 밑쪽에 지지 라인이 있는데 자, 추가적으로 만약에 움직일 시 자, 여기 밑으로 빠져내려가지 않는 게 중요하며 이 위쪽 라인을 돌파하게 된다면 아주 또 큰 볼륨 상승이 나올 수 있으며 이 전고점을 향해 돌파하기 위한 그런 움직임, 조짐이 보여질 겁니다. 자, 참고로 큰 상승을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? 자, 거래량의 증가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최근 조금씩 단위 볼륨 거래량이 수치가 높아지고 있으며 자, 이후 이전에 최저점을 만들고 큰 상승이 나왔을 때 이 거래량 수치를 넘어서는 그 타이밍 앞으로 지켜보시면 좋을 듯 하네요. 파이퍼 샌들러의 애널리스트 알렉산더 포터는 테슬라 비중 확대 등급을 유지하면서 목표 주가를 290달러에서 295달러로 소폭 올렸습니다.
여기서 중요한 건 비중 확대 등급을 유지했다는 것인데요. 파이퍼 샌들러는 아직 30%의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고 포지션을 변경하지 않았고요. 반면에 제프리스는 테슬라의 목표가를 250달러에서 210달러로 낮추었습니다. 이렇게 기관들의 엇갈리는 모습이 현재 보여지고 있으며, 참고로 개인 투자자들은 기관들의 목표가를 보이는 대로 곧이곧대로 믿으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. 프라이스 타겟은 매크로적인 부분과 상황, 기관들의 자체 매매 여부에 따라 언제든지 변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듯합니다. 이번 주는 미국 추수감사절로 미증시는 목요일장 휴장을 하고 금요일은 조기 폐장을 합니다. 그러므로 제대로 된 장은 주중 월화수 3일이 되겠고요. 휴일 연휴에 따른 일시적인 단기 매도 물량도 나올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편안한 밤 보내세요. 도군TV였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